인셀덤의 혁신적인 기초 5종 세트는 피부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줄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피부에 빠르게 흡수되어 촉촉하고 건강한 피부로 가꿔주는 더마톨로지 퍼스트 부스터와 세럼은 피부 장벽을 강화하며 액티브 크림은 깊은 영양 공급으로 피부 탄력을 높여줍니다. 카밍밸런스 젤은 민감한 피부를 진정시키고 균형 잡힌 피부톤을 만들어주며 오일 미스트는 언제 어디서나 산뜻한 수분을 공급해줍니다. 이 세트는 피부의 근본부터 케어하는 인셀덤만의 특별한 기술로 피부의 건강과 아름다움을 동시에 잡아줄 수 있어요. 매일의 피부 루틴을 더욱 효과적이고 즐겁게 만들어줄 인셀덤 기초 5종 세트로 자신감 넘치는 피부를 만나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